문재인 대통령이 김의철 한국방송공사 KBS 사장에 대한 임명안을 재가했습니다. 박경미 청와대 대변인은 오늘 25일 기자단에게 보낸 공지 문자에서 문 대통령이 오늘 오후 3시 50분쯤 김의철 사장 임명안을 재가했다고 밝혔습니다. 김 사장의 임기는 내일 10일부터 시작된다고 박 대변인은 설명했습니다. 현 양승동 KBS 사장의 임기는 오늘 9일까지입니다. 앞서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는 지난달 22일 당시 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개최했지만 야당의 반대로 인사청문 보고서를 채택하지 못했습니다. 이후 문 대통령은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를 지난 2일까지 보내달라고 국회에 거듭 요청했지만 국회가 보고서를 보내지 않자 임명을 강행했습니다. 김 사장은 이번 정부 들어 34번째로 야당의 동의를 얻지 못한 채 임명되는 장관급 인사가 됐습니다. 김의철 신임 KBS 사장은 1990년 KBS의 기자로 입사해 탐사보도팀장, 사회팀장, 보도본부장을 지냈고 2020년부터 KBS 비즈니스 사장으로 일했습니다.